안녕하세요. 밥 먹는 남자입니다. 이번에는 먹방 영상이 아닌 쿡방 영상으로 찾아뵙는데, 한 번씩 영상을 올리면 조리 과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조리 과정도 찍어서 올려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까지는 따로 조리 영상을 찍어서 올리진 않았는데 앞으로 한 번씩 이렇게 조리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처음 찍는 조리 영상이니까 간단한 요리부터 시작을 하려고 해요. 제가 한 번씩 반찬으로 만들어 먹는 계란말이를 오늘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일반적으로 제가 많이 먹는 그냥 계란말이가 아니라 이번엔 이렇게 치즈를 넣은 계란말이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만두도 한번 간단하게 튀겨 먹어보려고 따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럼 재료 준비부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컵에다가 계란을 전부 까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계란말이 할 때 계란을 몇 개 정도 사용하시나요? 저는 지금 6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계란이 조금 작은 계란인 것도 있어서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왕란, 특란 이런 걸 사용하면은 한 4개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계란은 다 풀었고 여기에 파슬리를 넣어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계란 요리를 할 때 소금도 넣어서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계란 요리에서 소금을 따로 안 넣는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치즈랑 이따가 따로 케찹 같은 것도 뿌려 먹을 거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나트륨으로만 짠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 파슬리가 조금 적은 것 같기 때문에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초록빛깔 도는 걸 좋아해서. 계란은 다 풀어졌고 따로 준비할 재료는 없죠. 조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두부터 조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두를 하고 바로 남은 기름으로 계란말이까지 할 거기 때문에 기름은 좀 넉넉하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합시다. 어느 정도 열이 올라왔기 때문에 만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두는 가볍게 잘 뒤집어가면서 그냥 튀겨주면 되겠죠. 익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한번 찍어볼게요. 튀겨진 만두들은 따로 다 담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요리를 하는 게 처음이라서 좀 긴장해서 처음 만드는 게 실패를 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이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 중불로 바꿔주고 계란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올라오는 기포들만 잘 터뜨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계란말이니까 치즈도 넣어줘야겠죠? 먼저 접을 부분만 치즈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먼저 절반만 계란을 뒤집어줍니다. 남은 부분에도 마저 치즈를 뿌려주도록 할게요. 반대쪽에서 뒤집어줍니다. 계란말이가 완성되었으니까 불을 끄고 먼저 이 위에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옮겨 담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1차적으로 계란말이가 완성이 되었고 이 위에다가 케첩을 뿌려서 마무리해 주도록 할게요. 메뉴 두 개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만두를 찍어 먹을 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까지 완성이 되었고 이런 메뉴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빠질 수 없는 맥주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잘 먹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음식 준비를 하는 게 영상을 찍기 전에 만들 때는 상당히 간단하고 금방금방 만들 수 있는데 영상을 찍으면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고 막 손도 떨리고 그러네요. 여러 번 찍다 보면 괜찮아지겠죠? 오늘 저를 그렇게 애먹인 계란말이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들고 나니까 치즈를 너무 조금 넣었네요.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쭉 늘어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지금도 손 막 떨리는 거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려나?
그래도 영상에는 잘 안 나오겠지만 치즈 맛이 나긴 합니다. 칭따오가 요즘에 오줌 맥주라고 이렇게 말이 많잖아요. 실제로 그런 영상이 막 퍼지기도 했고 그래서 매출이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칭따오를 제일 좋아하는 맥주라서 그냥 논란에 상관없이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맥주가 따로 있으신가요? 제가 계란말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술집에 가서도 안주를 시킬 때 계란말이가 있으면 계란말이는 꼭 시킵니다. 근데 계란말이가 조금 아저씨 메뉴인가요? 회식 자리 같은 데서 계란말이를 안주로 이렇게 시키려고 하면은 아저씨 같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전체적으로 치즈는 그냥 치즈 향만 나네요. 치즈를 확실히 좀 많이 넣었어야 되는데 잘못 만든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 한 캔이네요. 자, 마지막 짠, 또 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늦었지만 2023년 다들 고생하셨고 2024년도 다들 원하는 바 이루시고 저도 열심히 할 테니 24년 잘 부탁드립니다. 건배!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남은 술이랑 안주는 개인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